구독 좀 많이 부탁을 드립니다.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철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삼일 이월의 마지막 주 금요일입니다. 월말이기 때문에 배당이 나올 것 같아요. <laughs> 사실 편성은 지난주 휴장 이후 첫 경마주간보다는 충마급 말들이 조금 더 많습니다. 근데 월말 또 부산 특성상 아마 어렵게 진행되지 않을까. 아마 내일의 어떤 큰 변수는 주로 같아요. 주로. 어, 지금 비가 왔기 때문에 주로가 조금 포한데 과연 가벼울지. 일반적인 경우는 가벼워야 되는데 또 부산은 몰라요. <laughs> 겨울 되면 또 안쪽이 확 무거워지면 여러 가지 변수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방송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십시오. 컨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laughs> 지금 이제 천육백 명 찍기 직전인데 빨리 이천 명 찍고 올해 안에 삼천 명 목표까지 한번 열심히 달릴 수 있도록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 꼭 구독을 부탁드리면서 이것도 또 <laughs> 말씀드려야죠. 아, 지난주 일요일날 아, 캡틴 다이아, 아, 최근 중에 제가 가장 많이 소리 지른 경주입니다. 미동도 안 하더라고요. 안 가나 살짝 쫄았는데 제가 음성으로 말씀드렸습니다. <laughs> 남들 보는 거 똑같이 따라가봐야 돌 안 된다고. 아, 결국 뭐 잘 타서 들어왔고요. 이번 주 금요일도 꼭 캡틴 다이아 같은 마필 꼭 잡아내도록 하겠습니다. 일경주입니다. 그냥 인정하십시오. 트로피요. 불안 요소는 기수예요. 기수. 위험명. 발주가 그렇게 좋은 기수는 아니고, 발주가 만약에 주춤 이렇게 되면 힘으로 몰아붙이는데 만약에 말이 끌려버리면 안에 갇히고 그래서 졸전도 많이 펼치는 기수인데, 어쨌거나 뭐 이 두 번의 경주력이라면 육 등급에서는 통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경주가 지금 렛데몰컴이란 마필이 십사, 십삼 초 사예요. 이 주행심사 때보다 훨씬 더 빠른 모습인데 뒷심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제 루비스톰도 이제 선행을 노려야 돼서 이 앞에 나가는 두 마리가 유리해 보이진 않습니다. 결국 추이마 중에서는 블레이징맨이라는 마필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렛댐 웰컴이 직전 경주가 경주를 굉장히 빠르게 이끌었거든요. 보시면 이게 사 대 있는데 사백 초반 사백 미터까지 기록이 이십사 초 일입니다. 다른 말 볼까요? 이십육 초 이입니다. 보통 일반적인 경우는 이십사 초 뭐 팔, 구 요 정도거든요. 일반적인 경주 페이스가 일 초 정도는 빠르게 경주를 이끌, 이끌었기 때문에 이게 얘 볼까요? 그렇죠. 이십사 초 팔입니다. 그래서 직전 경주가 좀 빨랐고 그러면서 어, 뒤에 있다가 약간 올라오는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음, 만약에 직전같이 똑같이 또 빠르게 경주를 이끈다면 올라오기 쉽지 않겠죠. 같이 뛰었고 어, 거리도 똑같기 때문에. 근데 직전에는 일 번 게이트 에, 송경인이었다면 이번엔 다나카, 일본인 기수들이 초반부터 그렇게 무리를 안 합니다. 예, 그렇다면 브레이징맨 같은 경우는 이때 추입력 생각을 해보면 변화 가능성이 있어서 제가 볼 때 이번 경주 복병은 십 번마 블레이징맨입니다. 십일 번이 선행 나서면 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십일 번을 보면은 십이 번도 세트로 같이 봐야 돼요. 얘는 선행, 얘는 외곽 돌고도 마신차 크지 않았기 때문에. 단점은 말이 얇다. 그래서 제 생각에 이번 경주 복병은 십 번입니다. 앞이 무너져야 되겠죠? 이거 한번 승부해보죠. 육 번이 강축일까요? 편성으로는 강축이죠. 편성으로는 강축일 수 있는데 물론 기본기는 있는 말입니다. 늦발하고 추입도 어느 정도 되기 때문에 뭐 가능성이 아예 없는 말은 아닌데 이 말의 단점은 자세가 높습니다. 근데 아마 이번에도 선행이나 앞에 나설 텐데 자세가 높아서 경주 페이스 느려서 올 수도 있는데 강축 느낌은 없어요. 제가 제 판단에. 사실 직전 경주 플라잉 럭키인가요? 이 인기 오위 마필한테 결국 깨졌기 때문에, 그리고 선행으로 굉장히 좀 느리게 좀 편한 전개에서도 깨졌기 때문에 얘 강축 느낌이 없다. 헌터 드래곤 놓고 한번 승부를 가겠습니다. 인기 지금 사 위? 인기 사 위 정도인데 파워블레이드 자마죠. 파워, 파워블레이드 자마고, 특히 이거는 꽝입니다. 이건 요거고. 이때 주행심사 때 뒤에 있다가 마지막에 취입으로 날라왔을 때 끝걸음이 굉장히 날카로웠던 말이 헌터 드래곤입니다. 데뷔전은 뭐 이렇다 할 걸음은 없었습니다, 사실. 그런데 데뷔전을 신마가 천사백에 썼다. 그래서 저는 이 말은 그냥 취마야 나 장거리 말이다, 장거리형이다 라고 일단은 판단을 했고요. 그렇게 빠릿한 걸음은 없는데 이 경주가 선행이 없어서 유현명 스타일상 이번에는 이때도 대충 중간 선위까지 붙였거든요. 이번에는 뭐 잘하면 기습도 때려볼 수 있는 조건, 앞에 나서서 한번 버텨볼 수 있는 마필로 헌터 드래곤, 뭐 남들 안 볼 때 노려야 됩니다. 스텔스 모드, 뭐 바벨드림이, 뭐 이런 마필들이 상대적으로 인기를 끌어주는데, 뭐 그렇다고 저는 육 번 놓고 갈색 육 번 놓고 뭐 오 번 때리고 <laughs> 팔 번, 이 번 이거 받칠 생각이 없어요. 오 번 놓고 한번 남들 덜 볼 때, 특히 육 번 같은 거 빠지면 이십, 삼십 배 나오죠. 요거 놓고 한번 승부를 걸겠습니다. 삼 경주입니다. 혼전이긴 한데 그냥 인정하기로 했습니다. 고민이죠. 오 놓고 가야 되나. 근데 이거, 이거 대끼리 됩니다. 잘하면 오 번, 십일 번 대끼리 될 겁니다. 오 번, 십일 번 잘하면 내일 대끼리에요. 최소한 준대끼리는 되겠죠. 왜냐? 이, 이 말은 뭐 조교로는 그냥 왕이죠. 음. 데뷔전 때부터 인기마. 데뷔전 인기 이 위. 그리고 그 다음 경주도 인기 삼 위. 그리고 직전에 공백이 있는데도 인기 사 위. 그런데 이번엔 천육백이고 잘하면 없는 선행도 찔릴 수 있겠네요. 아니, 선행만은 아닙니다. 추임마에 가까운데 빠른 말이 없다는 거죠. 훈련은 여전히 좋고. 하도 많이 속아서, 그리고 이 말은 분석해보면 소위 대하시 스피드가 없어요. 그래서 계속 몰아붙여야 돼서 천육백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선행 나서 모르죠. 뭐 이경주 뭐 센 말들이 없잖아요. 액면가 본다면 맥스 더 캣이 올 수 있습니다. 제 판단에. 이경주에. 게이트 외곽이긴 한데 얘는 앞에도 있, 앞 그 선두력도 있고 끈기도 있고.
물론 직전 경주 같은 경우는 음, 안쪽 주로가 다 죽음이었던 주로에서 외곽 라인을 잘 타서 온 말입니다. 기록도 좀 애매하고, 하지만 보여준 걸음은 십일 번이 현재로서는 가장 낫다라고 봅니다. 저도 살짝 고민됩니다. <laughs> 오 번 안 팔리면은 좀 노리고 싶은 말이긴 하죠. 한 번은 들어올 텐데 이게 조교 좋은 말들은 편성 맞으면 되거든요. 보통 한 번은 들어오는데 그게 언젠지 모르겠습니다. 어, 이번일지 다음일지 모르겠는데, 근데 뭐 이거는 뭐 조, 제가 <laughs> 조교용 말이라고 일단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 생각을 하고 있어서 십일 번 거의 볼 것 같습니다. 이건 축을 어느 정도 보셔야 됩니다. 나머지 말 중에서는 자세가 높아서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칠천만 원짜리고 얘도 얘가 그 조교가 한 이, 삼 주 전인가 한 달 전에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나오면 한번 노려야지 그랬는데 출전 계속 밀려가지고, 그래서 저는 좀 이렇게 세게 잡았는데 자세가 높아가지고 얘도 선행 나서야 될 겁니다. 약간 뭐 받치거나 아니면 음, 보여준 게 없어요 사실. 앞에 나가가지고 삼 착 한 번 일 분 십칠 초 영이라서 아, 좋게 써졌네. 사경주입니다. 이거는 의심하지 마세요. 강축이고 후착이 문제인데 얘는 아닙니다. 제가 잘못 봤습니다. 선행마가 없어서 얘를 처음에 봤어요. 선행이고 어, 데뷔전 때도 초, 초반 제일 빨랐는데 계속 외측으로 기대면서 졸전. 근데 선행 나서면 혹 모른다라고 싶었는데 아닌 것 같고, 후착이 혼전이죠. 일단 저는 일, 이 대끼리는 안 볼 것 같습니다. 사실 직전에 커넥트 마인을 봤거든요. 이 말을 받치기로. 그래서 뭐 삼쌍이라던가 삼복 하셨던 분은 맞추셨겠습니다만 이 말을 직전 봤던, 봤던 이유는 조교가 너무 좋았어요. 뭐 이번에도 나쁘지 않은데 직전 같은 느낌은 없고, 직전은 앞이 무너져가지고 올라왔던 그런 말이라서 물론 가능성이 없지 않은데 그냥 꾸준하게 뛰는 스타일입니다. 초반에 빠른 것도 아니고. 근데 요렇게 대끼리면 의미가 없고, 최고의 꿈인 것 같습니다. 현재로서는. 잘하면 선행입니다. 물론 보여준 걸음은 팔 번이 조금 더 빠른데 이게 사행하는 외측으로 삐대는 말이기 때문에 얘가 초반에 튀어나갈 수도 있고, 이 최고의 꿈은 주행심사 때 전력으로 몬, 뭔 말이 아닌데 말이 오백이십육이에요. 엄청나게 큰 말이라서 파워도 겸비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파워도 겸비했을 것으로 예상돼서 현재로서는 오 번마 최고의 꿈이 이번 경주, 뭐 이건 축은 있고요. 오 번이 최대 복병 같습니다. 직전에 그 차이가 없어서 뭐 육 번이라던가 아니면 뭐 주행심사 달빛 사냥꾼은 최고의 꿈보다 뭐 비슷한데 얘는 조금 더 몰았죠. 조금 더 몰았고 얘도 더블유 나면 더블유입니다. 축은 있는 경주입니다. 일단 일 번에 이제 후착 찾는 경주인데, 에, 틀 때 틀리더라도 이 번은 대끼를 안 보겠다. 오경주입니다. 이거 승부 한번 해보죠. 요거는 그냥 축을 인정하겠습니다. 제가 복병을 말씀드렸으면은 그 말을 소, 소개를 시켜드렸을 텐데 이거, 이거는 축을 칠로 봤기 때문에 이거는 뭐 제가 서울경마 라이브 그때 제가 올려드릴게, 올려드리겠습니다. 후착만은 일단 음, 혼전이죠. 지금 칠 번, 일 번 쉽게 끝나면 칠 번, 일 번. 왜냐하면 이 일 번이 트러블 메이커란 마필이 에, 드래곤 펀치 한번 이겨봤고 그리고 직전도 육마신이기 때문에 뭐 쉽게 끝나면 칠 번, 일 번으로 끝날 텐데 음, 받치기상 볼 생각이 없고, 어, 저는 좀 인기도에서 밀려 있어서 좀 의외였는데 에, 그 말을 한번 축에 붙여서 승부가는 승부처입니다. 내일 편성이 애매해서 <laughs> 송구합니다. 칠 번 넣고 승부할게요. 육 경주입니다. 아, 이것도 엄청 고민됐어요. 처음엔 제가 아까 낮에 찍었던 방송은 다른 말을 놓고 승부한다 그랬는데 이건 승부 못하겠습니다. 처음에 이거 놓고 승부하려고 했죠. 크리스탈 시에라.
왜냐하면 이때 보면 이제 부경라이언, 물론 최근에 졸전 펼쳤습니다만 부경라이언이 있고 이것도 승리 테이크. 그래서 음, 삼을 생각했는데 제가 결국은 승부를 포기했던 이유는 기본적으로 늦발입니다. 그리고 어, 말이 좀 기대요. 그런데 천팔백인데 발주 안 돼가지고 계속 몰고 따라가가지고 무, 직전처럼 무빙만 된다면 승부가 가능하겠습니다만 그렇게 될 것 같지는 않고 삼 번, 삼 번이고 어, 빠른 말이 아니다 보니까 어, 결국은 직전 경주량만 본다면 넥스더 캣이나 크리솔 시에라나 어, 비슷하다면 얘를 놓고 승부하기는 애매하다. 닥터 넥스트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승부하고 싶은 말인데 이게 <laughs> 제가 노리는 말이 너무 많아가지고 얘도 있습니다. 승부는 안, 하, 안 하겠습니다. 닥터 넥스트 같은 경우는 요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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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세 번 천육백, 천팔백, 천팔백 입상하고 최근 두 번 빠졌는데 직전 경주는 초반부터 그냥 추진이 없어가지고 맨 뒤에 있어서 뭐 승부를 한 건지 그냥 걸음만 재본 건지 좀 애매하게 탔죠. 물론 이 말은 안 몰면 말이 뒤로 밀려요. 대화시가 없는지. 그래서 좀 몰기 까다로운데 어쨌거나 이 말은 직전에 맨 뒤에 있다가 마지막에 살짝 끝걸음 정도 보여준 그런 마필이라서 직전에 보니까 오른 앞다리 저름인데 승부는 없었습니다. 제 판단에. 뭐 그리고 이때는 안 됐고. 그런데 전체적으로 딱히 선행만은 없는데 앞에 나갈 것 같아요. 제 판단에. 칠 번이. 물론 앞에 나갈 수 있는 말 중에 뭐 스트라이딩맨이 있고 또 서기 퍼펙트 안쪽에 일, 이 번 뭐 이런 마필들이 있는데 음, 선행은 어렵겠습니다만 선의까지 한번 붙여볼 수 있는 말로 평가를 하고요. 이런 경주 보시면. 그리고 다나카 부중이 높죠. 사실 큰 말이 아니, 아님에도 불구하고 오십칠이라서 어, 가장 이상적인 건 한 사백칠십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한 십오 킬로그램 정도 불어서 사백칠십 맞췄으면 좋겠는데 말은 굉장히 좋다. 그리고 기수도 다나까다. 부산에 완전히 적응한 다나까다. 칠을 놓고 제가 보는 마필 압축을 하겠습니다. 칠 경주입니다.
음, 오 번은 그냥 인정하겠습니다. 후착이 혼전이죠. 뭐 쉽게 끝나면 바쿠스인데 복병을 찾아봐야 될 텐데 두 마리요. 가속제일하고 창창대로 이 두 마리가 관심 마필입니다. 글로리 크라운을 인정하는 이유는 제가 이때부터 승부했거든요. 발만 바꾸면 얘는 온다. 이 편성이 약하지 않잖아요. 긴 금화 디스팅션 음, 편성, 편성이기 때문에 약하지 않은데 이 말은 발만 바꾸면 온다라고 그랬는데 발을 결국 못 바꿨어요 이때. 그리고 직전에는 음, 천팔백 발을 못 바꾸는 하자마라고 했습니다만 직전에는 와줘야 되는 편성이었는데 불구하고 일월 이십육일 날이 안쪽이 무거웠는데 좋다고 들어가는, 들어가는 기수 있죠. 아무 생각 없이 타, 타서 그렇습니다. 주력에 대한 고민이 없는 거죠. 안쪽 말들 다 죽어서 일 번 게이트 꼴찌했던 그런 경주인데 안쪽 좋다고 들어가니까 당연히 죽죠. 글로리 크라운. 공교롭게도 직전에 또 발을, 발을 바꿨습니다. 뭐 틀리더라도 어쩔 수 없는데 얘가 제일 센 말이에요. 오 번을 축으로 보겠습니다. 팔 경주입니다. 이거는 뭐 이건데 삼, 삼 번인데 예, 일삼을 인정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어, 일 번이 약한 말은 아니죠. 뭐 이때 추입으로도 왔고 그리고 어, 직전 왔는데 직전 안쪽이 무거워서 좀 수월하게 풀리는 경향이 있고 이번엔 부담 중량이 높아졌습니다. 물론 훈련이 좋고 이 말이 뭐 천사백도 안 되는 말은 아니에요. 그래서 일삼 가능성이 없는 건 아닌데 사실 이 번보다 일 번이 더, 더 세다라고 보는데 부중 때문에 선행만 나서면 가능성 높습니다. 제가 볼 때 선행만 나서면 안쪽이 안 무겁고 선행만 나서면 일 번 가능성도 높은데 에, 최근에 발주가 약간 주춤, 이거 땡긴 건지 모르겠는데 발주가 약간 음, 툭 튀어나간 스타일이 아니어서 요거 안쪽에 갇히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반면에 벌마영은 이번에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직전 경주가 직전에 사실 와야 됐던 말인데 그 선행을 김혜선이가 어, 그래핑킹입니다. 그래핑킹이 그냥 도주로 선행 내빼가지고 앞선을 그냥 와장창 다 무너뜨려 버렸어요. 이거는 운이 없었던 거죠. 앞에 나갔던 벌마의, 벌마의 영웅이 에, 앞선이 오버페이스니까 같이 무너졌는데 음, 이번엔 거리를 줄였고 이번엔 선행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선행 나서면 버티는 거죠. 뭐 여기서.
이게 사실 말이 괜찮으면 웨이팅 포 딱인데 이때 이겨봤잖아요. 근데 말은 좀 별로예요. 조교는. 말이 현장에서 괜찮다면 W인데 애매하고 뭐 이 정도 했겠네요. 얘가 현재로서는 저 질고입니다. 조교가 아니에요. 천사백을 안 뛰어본 것도 있고, 아, 뛰어봤네. 뛰어보긴 했는데 조교가 별로예요. 말이 안 나갑니다. 일단은 직전에 안쪽 무거운데도 직선 안쪽 타고도 들어온 말이라서 어, W라고 볼 수 있겠는데 최근에 계속해서 때려 먹었고 음, 조교는 별로다. 말도 작다. 삼을 축으로 보면서 아, 애매하네 이거. <laughs> 복병은 구 번마 벌개의 꿈 그리고 행복 하나만 이 두 마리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경주는 어렵네요. 삼은 올 것 같은데. 금요일 여덟 개 경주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액면가 축은 한 마리씩 있는 경주도 좀 많아 보입니다. 지난주에 비해서는. 뭐 또 뚜껑 열어봐야 되겠습니다만 내일도 집중력 잘 발휘해서 좋은 결과 한번 이끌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승하시는 금요경마 되십시오. 그럼 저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